수재야, 나 이 문제 좀 알려주라.
알았어. 왜 이쪽으로 오는 거야?
저쪽에선 잘 안 보이니까. 왜? 여자애가 옆에 오니까 막 두근거려?
아니거든.
에이, 맞는 것 같은데?
그러네. 너무 두근거려서 푸는 법을 잊어버리겠어.
어, 미안. 알았어. 알려줘.
일단 이 문제는 공식을 써서 이걸 여기에 대입시킨 다음에 그 다음에 더하면. 뭐야? 알려주는데 왜 다른 데 봐?
보고 있었는데?
그래? 그럼 내가 알려준 대로 이 문제 풀어봐.
알았어.
내 옆에서 공부하는 이 여학생의 이름은 한유나. 전교 6등이다. 예쁜 외모와 활발한 성격으로 교내 남학생들 사이에 손꼽히는 인기인이다. 공부밖에 장점이 없었던 나와는 그동안 전혀 접점이 없었다. 그냥 어느 날 갑자기 나에게 와서
수재야, 너 공부 잘하지? 나 좀 가르쳐주라.
라고 하더니
우와, 그거 맛있겠다.
그 후로도 계속 말을 걸기 시작했다.
나랑 같이 먹을래?
점심도 같이 먹고 방과 후 나 혼자 하는 자습 시간에도 찾아오다가
나도 옆에서 공부해도 되지?
조금 친해지자 요즘에는 슬슬 말장난도 걸기 시작했다.
왜? 여자애가 옆에 오니까 막 두근거려?
여기까지만 들으면 혹시 나에게 관심이 있나? 라고 생각할지도 모르겠지만 그럴 리가 없다. 만화도 아니고.
다 했어.
응?
다 했어. 맞는지 봐줘.
아, 그래. 맞았어. 정답이야.
봤지? 듣고 있었다니까.
이 녀석 원래 알면서 모르는 척하는 거 아닌가? 정말로 그건가? 설마 그럴 리는 없다고 생각했는데 유나가 나를? 나를 제치고 전교 1등을 하기 위해? 질문은 다 끝났지?
응.
그럼 이제 저쪽으로 가지 그래?
안 그래도 갈라 그랬거든. 눈치가 없는 건지 아니면 모른 척을 하는 건지.
알면서도 모른 척은 네가 하고 있는 거지. 좋아. 어떤 문제든 다 알려주지. 정정당당하게 승부다.
그건 그렇고 나 뭐 하나 궁금한 거 있는데.
무슨 문제야?
문제는 아니고 수재, 너는 공부 말고는 다른 거에는 관심 없어?
어떤 거?
뭐 연애라던가 뭐 그런?
뭐야. 저번에는 평생 솔로로 살 것 같다며.
아, 그건 장난이지. 뭐야, 그거 아직까지 믿고 있었어?
저번에도 말했지만 너도 사귀는 사람 없으면서 왜 굳이 나한테만.
나는 좋아하는 사람 있어.
아, 그래?
왜? 누군지 궁금해?
아니.
어떻게 생겼는지 말해줄까?
잘생겼겠지 뭐.
하긴 내 취향이기는 하지. 아직 자세히 본 건 아니지만.
좋아하는 사람 얼굴을 본 적이 없다니. 이게 뭔 소리... 뭐야? 내 안경을 왜 가져가?
그냥 궁금해서. 아, 그 사람도 안경 끼는데 너랑 한번 비교해 보려고.
나랑 비교해서 무슨 소용이야. 나 안경 없으면 아무것도 안 보인단 말이야. 빨리 내놔.
아, 싫어. 그러지 말고 얼굴 한번 보여주라. 어?
이제 됐지? 이제 돌려줘.
잠깐만. 너 지금 나 안 보이는 거 맞지? 30초만 기다려. 근데 뭐 꼭 외모 때문에 좋아하는 건 아니야. 그 사람은 공부를 엄청 잘하는데 뭐든지 열심히 하거든. 체육 시간에 축구도 엄청 열심히 하고, 그리고 달리기도 엄청 엄청 열심히 뛰어. 사람들도 엄청 잘 챙겨주고. 그래서 눈길이 좀 자주 갔었는데 어느 날부턴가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. 이 사람은 과연 어떤 여자애를 좋아할까? 이 사람이랑 사귀면 어떤 느낌일까 뭐 그런?
그럼 고백해.
어?
그렇게 좋아하면 고백하면 되잖아.
그럴까?
어리석군. 과연 연애를 하면서 내 성적을 따라올 수 있을까?
수재야, 만약에 너한테 어떤 여자애가 사귀자 그러면 어떻게 할 거야?
나한테? 글쎄. 만약 그렇다면 거절하겠지.
왜?
연애 같은 걸 하면 공부할 시간이 줄어들잖아? 그럼 성적이 떨어지니까.
그러면 성적 좋은 애면 상관없겠네? 전교 5등 하는 애는 어때? 그러면 서로 공부에 지장 없지 않을까?
어, 그런가? 뭐 하긴 전교 5등 안에 드는 애라면 좋겠네. 그 사람도 그럴 거라고 생각한 건가?
이번 시험에서 전교 5등 안에 들려면 평균 2점은 더 올려야 돼. 수학만 조심하면 돼. 그리고 수지한테 좋아. 할 수 있어. 아, 큰일 났다. 생각보다 몸이 너무 안 좋네. 이번 시험은 총 3일 동안이니까 내일까지만 버티자. 괜찮아. 지금까지 본 과목들은 잘 풀었어. 아, 조금만, 조금만 더 힘내자. 이 마지막 수학 과목만 잘 보면 수지한테... 응, 끝났나? 아, 다행이다. 어떻게든 끝까지 했네. 이제 집에 가서
언제까지 그러고 있을 거야? 그동안 졸릴까봐 약도 안 먹었지? 전에 내가 먹어봤는데 효과 좋더라. 이거 먹고 집에 가서 푹 쉬어. 너무 실망하지 마. 다음번에 잘하면 되잖아.
이번에 완전 열심히 준비해서 자신 있었는데 어이없게 망쳐버렸어.
그러니까 다음에.
다음엔 너무 늦어.
뭐가 늦어?
다음은 2학기 중간고사잖아. 나는 여름방학 전에 고백해서 이번 여름방학 때 같이 데이트도 하고 좋은 데도 가고 그러려고 그랬는데.
고백하는 사람한테 차일 거라는 생각을 안 해봤어?
그 사람이 전교 5등 안에 들면 나랑 사귀어준다 그랬거든?
그 사람이 누군데?
그건 왜?
내가 슬쩍 가서 말해볼게. 난 이번에도 전교 1등이야. 그 사람도 공부를 잘한다고 했으니까 말이 좀 통하겠지. 너에 대해 물어보고 좋게 말해볼게. 평소에도 열심히 하는 애였고 이번 시험도 몸만 좀 괜찮았으면 충분히 전교 5등 안에는 들었을 거라고. 그런 애랑 사귀면 정말 좋을 것 같다고 그렇게 말해볼게.
그건 됐고 대신 내 부탁 하나만 들어줄래?
다 못한 수학시험 푸는 걸 봐달라니. 너무 무리하면 또 열오른다. 역시 그 사람한테 고백하려는 건가?
괜찮아. 너가 준 약 먹고 많이 나아졌어.
그래도 빨리 집에 가서 쉬어.
하, 이 마지막 문제는 잘 안 풀리는데.
수학시험 주관식 마지막 문제? 그게 어렵지. 물론 나는 풀었지만.
진짜? 너도 이건 좀 어려울 것 같은데.
진짜라니까. 못 믿겠으면 줘봐. 다시 풀어볼 테니까.
주관식 31번이야.
마지막 문제가 31번이었나? 30번이었던 것 같은데.
답 알려줄래? 분명 말했다. 너 다 풀었다고?
정답은